친구들 안녕! 목사님과 함께 우리 믿음으로 콩콩콩 이십이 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친구들은 목사님과 함께 다 같이 고고고! 오늘의 준비물은 공과입니다. 우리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조심 뜯어주세요. 우리 반으로 접어서 뜯어볼까요? 우리 퍼즐도 뜯어주세요. 짜잔! 오늘은 너무 쉽죠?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서로 돕고 사랑하는 주안교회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세요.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안녕!